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8장 1절에서 13절 일곱째 인, 일곱 나팔 마지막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 묵상 나누겠습니다. 우리 찬양 아침 해가 돋을 때 찬양하며 하나님께 나아가겠습니다.
아침 해가 돋을 때 만물 신선하여라. 나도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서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새로 오는 광음을 보람있게 보내고 주의 일을 행할 때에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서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한번 가면 안 오는 빠른 광음 지날 때 귀한 시간 맞춰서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서 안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밤낮 주를 위하여 몸과 마음을 드리고 주의 사랑 나타내 햇빛 되게 하소서. 주여 나를 도우사 세월 어서 받고서 어두운 세상 지낼 때 햇빛 되게 하소서.
할렐루야. 예, 우리 주님의 생명의 빛을 비추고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요한계시록 8장 1절에서 13절 말씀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8장 1절에서 13절 말씀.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내가 보매 하나님 앞에 일곱 천사가 서 있어 일곱 나팔을 받았더라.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일곱 나팔을 가진 일곱 천사가 나팔 불기를 준비하더라. 첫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피 섞인 우박과 불이 나와서 땅에 쏟아지매 땅의 3분의 1이 타버리고 수목의 3분의 1도 타버리고 각종 푸른 풀도 타버렸더라. 둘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불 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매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되고 바다 가운데 생명 가진 피조물들의 3분의 1이 죽고 배들의 3분의 1이 깨지더라. 셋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횃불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떨어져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지니 이 별 이름은 쓴 쑥이라. 물의 3분의 1이 쓴 쑥이 되매 그 물이 쓴 물이 되므로 많은 사람이 죽더라. 넷째 천사가 나팔을 부니 해 3분의 1과 달 3분의 1과 별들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그 3분의 1이 어두워지니 낮 3분의 1은 비추임이 없고 밤도 그러하더라. 내가 또 보고 들으니 공중에 날아가는 독수리가 큰 소리로 이르되 땅에 사는 자들에게 화, 화, 화가 있으리니 이는 세 천사들이 불어야 할 나팔 소리가 남아 있음이로다 하더라. 아멘.
요한계시록 8장에는 역사에 나타나는 하나님의 마지막 침묵이 소개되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인류 역사가 막을 내리기 직전에 있는 최후의 침묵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1절을 보면 일곱째 인을 떼실 때에 하늘이 반 시간쯤 고요하더니 라고 나옵니다. 이것은 마치 폭풍 전야의 침묵 같은 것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더 정확히 말하면 마지막에 시작을 알리는 침묵입니다. 이 침묵에서부터 시작하여 인류 역사의 마지막 드라마가 펼쳐집니다. 반 시간은 대단히 짧은 시간입니다. 그러나 이 짧은 시간의 침묵은 그것을 경험하는 사람들의 마음 상태에 따라서 짧을 수도 있고 길 수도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3장 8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다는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고 당부하고 있습니다. 아마도 이 죄악 많은 세상을 보시면서 당장에 심판을 하시고 싶은데 참고 인내하시는 하나님에게는 하루가 천년 같았을지 모릅니다. 그러나 이 지상에서의 고통을 끝내고 난 우리 구원받은 자들을 만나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기다림은 천년이 하루 같은 그런 기다림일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침묵과 기다림의 이유에 대해서 베드로후서 3장 9절은 말씀합니다. 주의 약속은 어떤 이들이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주께서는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오래 참으시는 이유는 모든 사람들이 회개하여서 멸망하지 않기를 기다리시기 때문이다고 베드로 후서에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도 베드로가 소개하고 있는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의 시간은 바로 하나님의 기다림의 시간입니다. 우리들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의 사랑의 시간이 되는 것입니다. 회개할 가능성이 있는 사람들의 편에서 볼 때 이 시간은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총의 시간, 자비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회개하지 않는 사람, 끝까지 회개하기를 거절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 사람들에게 이 기다림의 시간은 오히려 심판을 준비해야 하는 두려움의 시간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때로 답답하고 억울하고 괴로운 일을 당해서 하나님께 기도했지만 응답이 속 시원히 나타나지 않을 경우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이 나와 더불어 기다리고 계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은 이 침묵의 시간을 통해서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살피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다시 정립할 수 있기를 원하시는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회개와 순종을 통해서 이 침묵의 시간에 하나님과 더 올바른 관계를 맺을 수 있다면 이 시간은 오히려 복된 시간이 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기대하는 대로의 응답이 오지 않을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회개하기를 기다려 주시는 것과 같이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릴 줄 알아야만 되는 것입니다. 침묵은 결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지 않으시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또 때로는 우리에게 관심이 없으셔서 우리에게 응답하지 않는 것이 아닙니다. 이 침묵 속에서도 하나님은 우리의 고통의 소리를 듣고 계시고 언젠가는 응답하실 것입니다. 오늘 말씀 3절 5절 말씀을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같이 우리 3절 5절 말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또 다른 천사가 와서 제단 곁에 서서 금 향로를 가지고 많은 향을 받았으니 이는 모든 성도의 기도와 합하여 보좌 앞 금 제단에 드리고자 함이라. 향연이 성도의 기도와 함께 천사의 손으로부터 하나님 앞으로 올라가는지라. 천사가 향로를 가지고 제단에 불을 담아다가 땅에 쏟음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나더라. 아멘. 요한은 또 다른 천사가 금 향로를 들고 많은 향을 받아 성도들의 기도와 함께 하나님 앞에 향연을 올려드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 천사가 향로의 제단에 불을 담아 땅에 쏟자 우레와 음성과 번개와 지진이 일어났습니다. 이는 천사가 하나님께 향과 함께 올려드린 성도들의 기도 내용이 무엇인지를 알려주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6장 10절에 나오는 성도들이 자신을 박해하던 악한 사탄의 세력에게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이 속히 임하기를 간구하는 내용이 바로 성도들의 기도 내용이었던 것입니다. 이러한 성도들의 기도에 대해 하나님은 우레와 번개와 지진으로 응답해 주셨습니다. 악인들이 의인들을 죽이고 박해하고 부정부패가 선과 정의를 이기는 것 같이 보이는 현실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구하는 성도들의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이 반드시 응답하심을 의심하지 말고 계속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오늘 말씀처럼 결국 하나님께서 마지막 심판 때 그 모든 우리의 의로운 기도들을 다 이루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침묵과 응답 후에 일곱 나팔이 울립니다. 처음 네 나팔의 재앙은 자연에 대한 재앙입니다. 첫째 천사가 나와서 나팔을 불자 그 소리와 함께 피가 섞인 우박과 불이 땅에 쏟아졌습니다. 그 결과 땅 3분의 1, 수목과 푸른 풀들 3분의 1이 불타버렸습니다. 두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자 불붙는 큰 산과 같은 것이 바다에 던져지고 바다의 3분의 1이 피가 됩니다. 우리가 출애굽 때 10가지 재앙에서 알 수 있듯이 피 재앙은 하나님의 진노를 상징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대적하던 애굽에 피 재앙을 내리셨던 것과 마찬가지로 첫 번째 그리고 둘째 나팔 소리와 함께 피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이는 땅과 바다의 생태계가 하나님의 진노로 파괴될 것임을 나타냅니다. 이 재앙으로 바다 생물들 3분의 1이 죽임을 당하고 배도 3분의 1이 파괴되었습니다. 생태계의 파괴는 인간의 생명에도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재앙 중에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이 그 범위를 3분의 1로 제한해 놓으셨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신 이유는 하나님께 돌이킬 수 있는 회개의 기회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우리는 현재 인간의 죄악 때문에, 우리들의 여러 가지 죄악 때문에 발생하는 환경오염과 생태계의 파괴를 보고 듣고 경험하고 있습니다. 환경 파괴가 기후변화를 일으켜서 우리에게 엄청난 피해를 입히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실 앞에서 우리는 하나님이 세상을 심판하신다는 경고의 메시지를 들어야 합니다. 그리고 언젠가 이 세상에 닥칠 종말에 대해서 세상을 깨우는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예전에 예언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나 살아갈 때 그 죄악으로 말미암아 결국 멸망의 길을 갈 수밖에 없음을 박해를 받으면서도 외쳤던 것처럼, 선포하였던 것처럼 우리들도 이 세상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환경이 오염되고 생태계가 파괴됨으로써 인간에게 닥쳐오는 재앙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심판의 메시지를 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셋째 천사가 또 나팔을 불자 횃불같이 타는 커다란 별이 하늘에서 강들의 3분의 1과 여러 물샘에 떨어졌습니다. 떨어진 별은 물의 3분의 1을 쓴 쑥처럼 오염시켰습니다.
많은 사람이 이 오염된 물 때문에 죽임을 당했습니다. 물은 인간의 생명에 직결되는 것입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반드시 필요한 물이 오염되었다는 것은 인간이 생존하기 어려워지는 상태가 되었음을 말합니다. 불행하게도 우리는 오늘날 강물과 바다의 오염으로 생명을 위협받는 현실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넷째 나팔의 재앙은 해와 달과 별의 3분의 1이 타격을 받아 어두워지고 <clears throat> 이로 인해 낮과 밤의 3분의 1도 변화되는 것입니다. 어둠의 재앙 역시 출애굽 당시에 애굽 땅에 내려진 재앙과 같은 것입니다. 빛의 부재인 어둠은 분명 재앙이 될 것입니다. 생명이 살아나지 못하는 환경이 될 것입니다. 우리는 현재 환경적인 오염과 생태계의 파괴로 인한 죽음의 어둠도 겪고 있지만 더욱더 영적인 갈증과 영적인 어둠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고 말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연약한 우리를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생명수와 빛이 되어 주셨습니다. 세상은 점점 더 메마르며 어두워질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수가 되시고 빛이 되신다면 우리는 세상의 어떠한 죽음과 어두움의 변화에도 두려워하지 않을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이 우리의 보호자와 인도자가 되셔서 어떤 재앙이 닥치더라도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또한 그러한 재앙이 우리에게 닥칠지라도 우리에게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참된 소망과 참된 생명이 우리에게 있음을 믿기 때문에 그것들 앞에서 당당하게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네 가지 나팔 재앙은 환경오염과 환경파괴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우리가 속해 있는 자연환경의 파괴와 그로 인한 막강한 피해는 우리에게 회개를 촉구하는 경고와 두려움이 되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천사들이 나팔을 불어 재앙이 임하는 어둠의 때에 우리는 생명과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여 어둠 속에서 오히려 생명의 빛을 비추며 살아가는 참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